마스크를 쓰고 수업, 수업을 계속 해야 되는 상황인데 오늘 세 가지 형태의 마스크를 비교해 보면서 어떻게 좀 마스크를 쓰고 해야지 이게 체육 수업이 가능할까에 대해서 한번 논의를 해봤으면 좋겠어.
우리가 지금까지는 이 마스크를 어, 미세먼지의 차단용으로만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. 이제는 이제 코로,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어, 좀 바이러스 차단용으로 좀 많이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올해는 특히나. 어, 그래서 제가 그 마스크의 규격들에 대해서 좀 조사를 해온 게 있거든요. 제가 말씀을 좀 드려도 될까요?
그러니까 우리 세 가지 마스크를 쓰고서 토론을 해보면서 어떤 비교점을 한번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. 오케이. 제일 많이 쓰는 부직포 마스크.
덴탈 마스크라고 하는 거죠?
어, 덴탈 마스크. 음. 일단 말의 전달력에는 큰 차이가 느껴지나?
그렇진 않아요.
말하거나 그런 거에는 불편함없는데 이제 장시간 착용했을 때 보니까 이 안에서 습해지는 경향이 있더라고. 이
어, 제가 느끼기에는 케이에프 구십사보다는 숨쉬기가 좀 편한 것 같고요. 근데 예전에 제가 이제 실험해 놓은 그 영상을 봤거든요. 그 먼지를 확 쏘는데 확
자, 그럼 이제 케이에프 구십사를 이제 한번 써보자.
자, 어.
쓸 때 여기 요거 철사를 좀 빡빡 눌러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
좀 밀착력은 좀 더 있는 것 같아. 근데 단지 숨쉬기가 좀 불편하다.
근데 지금 말의 전달력을 들었을 때는 나도 좀 크게 이야기하고 있긴 한데 조금 더 울리는 느낌이 좀 있고 소리가 좀 멀리 전달되기는 어려울 것 같은 느낌이 들고 특히나 이걸 끼고 조금이라도 신체 활동을 한다.
음, 맞아. 음,
이거는 좀 어려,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것 같아.
음.
어.
근데 목소리뿐만이 아니라 선생님이 표현할 때 이 얼굴 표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혀 드러나지 않아서 그때마다 번번이 마스크를 벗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지금은 이제 쓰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고 모든 학생들이 다 쓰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긴 한데, 아, 확실히 전달력에 있어서는, 어, 마스크를 쓰는 것 자체가, 어, 많이 마이너스 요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
요새 기승, 기능성으로 나온 제품도 한번 지금 한번 쓰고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자.
아, 음, 오케이.
아우, 상쾌합니다.
어, 상쾌해, 상쾌해, 상쾌해.
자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기능, 이게 차단이 되는 건가, 이런 것도? 기능성이 들어간 건가?
어, 뭐 당연히 비말 차단은 가능하고 뭐 이 천 자체에서 항균 작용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뭐 외부에 있는 바이러스들이 침투하는 것도 막아주고, 어, 근데 자체적으로도 이렇게 밀착할 수 있고 음, 그런 여러 장점들이 있는 것 같아.
일단 확실히 이거는 이런 형태의 마스크는 이게 끈이 아니고 약간 뭐랄까 되게 이렇게 부드러워가지고 귀는 안 아플 건 확실히 맞는 것 같고, 이런 이쪽 부분들은 밀착감은 확실히 있네.
음,
근데 이제 어, 호흡은 좀 잘 되는 것 같고.
음, 확실히 넓어서.
음, 숨쉬기는 확실히 편한 것 같아요. 어, 숨쉬기는 확실히 편하고, 어, 저도 이제 코 위쪽 부분은 좀 뜨는 게 좀 느껴지긴 해요.
근데 이게 습기는 안 차는데, 안 차는 것 같은데, 뭔가 그 습기는 안 차는 것 같은데, 이렇게 밀착되어 있는데 열감은 조금 나는 것 같아.
음,
열감.
음,
이런 건 이제 연예인들 패션 마스크로 좀 많이 쓰잖아요. 얼굴도 많이 가리고 연예인 마스크로 요즘에 사람들이 많이 구입을 해서 쓰는 것 같고, 이런 마스, 이런 형태의 마스크에는 따로 이제, 어, 필터를 따로 끼우는 형태도 많이 본 것 같아요.
음, 음.
여기에 이렇게 그 방독면 비슷하게 플라스틱 같은 거 붙어 있는 것도 본 것 같고, 근데 그런 건 좀 무게감이 아무래도 있어서 살짝 오래 끼면 피곤할 것 같긴 하고.
옆에 여기 이렇게 이렇게. 음, 맞아.
결국 이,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항균이 되고 또 바이러스 차단한다, 또 뭐 유브이를 차단한다, 뭐 이런, 어, 기능들이 있어서 체육 수업할 때는 뭐 특히나 이제 또 얼굴 타는 걸 좀, 타는 걸 좀 싫어하시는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걸 좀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.
음.
선글라, 선글라스 끼고 근데 이것까지 하면 조금 이제 색깔에 약간 검은색보다는 조금 밝은 색상을 하면 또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.
어, 지금 기침했는데 비말이 하나도 안 튄 것 같아.
<laughs> 진짜 장시간 동안 착용할 수 있는, 이제 뭐 대구에서 의료진, 대구를 비롯해서 전국에서 의료진 분들이 정말 많은 고생을 하셨지만, 진짜 이제 학교에도 등교 개학이 이루어진다면 학생들은 진짜 견디는 능력이 되게 부족하잖아, 어른들에 비해서는. 그러니까 오래 써도 이렇게 좀 덜 불편한 마스크가 좀 빨리 개발돼가지고 이런 문제들이 그나마 조금이라도 개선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
음.
빨리 백신이 먼저 개발됐으면 좋겠어요.
<laughs>